오늘 최저 온도는 영하 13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캠프마블입니다. 네, 오늘 저희 또 장박지에 왔고요. 오늘은 조금 늦게 와서 약간 퇴근박 같은 느낌이 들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추운 날씨가 잡혀져 있는 날이거든요. 지금 현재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영하 3도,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정도 돼요. 오늘 날씨에 어디까지 온도가 떨어질지도 굉장히 궁금하기도 했고요. 이번 캠핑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동안 다녔던 동계 캠핑 있죠. 동계 캠핑에 저희가 나름의 노하우 그리고 꿀팁 같은 것들을 좀 정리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바로 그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이 장작 가방이에요. 저희는 이전이든 지금이든 굉장히 좀 약간 헤비한 타입으로 좀 캠핑을 다녔었잖아요. 그 중에서 저희가 화목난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반 장작이 아닌 쪼갯목들을 사용했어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자, 이런 식의 가장 큰 나무들을 가지고 다니는 거죠. 이런 식의 나무를 가지고 다니려면은 박스가 좀 어마어마하고 그 박스 무게 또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전에 사용했던 차는 소형차였는데 이거를 어떻게 한번 갖고 다닐지 고민을 하다가 이 장작 가방에다 넣으면은 부피가 조금이라도 줄어들지 않을까 싶었어요. 지금 현재 여기에 보이는 이 정도 지금 부피가 지금 한 20kg가 좀 넘거든요. 차곡차곡 다 쌓여지기 때문에 부피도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장점이라고 본다면은 확실히 내가 원하는 장작 그리고 원하는 퀄리티를 모두 다 넣어갖고 다닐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실 이 장작이란 부분이 텐트 이외에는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하거든요. 일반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양이 보통 20kg에서 40kg 정도 되니까요. 지금 이렇게 장작 지금 저희도 쪼갯목을 가지고 왔고요. 화목난로 저번에 설치를 했잖아요. 그래서 루틴이 좀 바뀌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나름의 동계 캠핑 다음 꿀팁은 텐트를 선정할 때 있죠. 텐트가 좀 바람에 강한 그런 텐트를 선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겨울철 똥바람이죠. 겨울철 똥바람이 그 어떤 계절보다 가장 강한 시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바람에 대해서 파손이 나게 되면은 그 추위에 그대로 노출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바람 그리고 기상 상황, 습설 이런 거에 조금 강한 텐트를 선택하는 게 당연히 유리하게 되겠죠. 여기에 덧붙여서 보통 기상 상황이 그 일반적인 다른 3계절보다 훨씬 더 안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팩을, 텐트가 설사 자립이 된다 하더라도 항상 팩은 거의 하셔야 되고, 될 수 있으면 풀팩을 하시는 게 또 동계 캠핑 생활에 또 도움이 돼요. 지금 동계 같은 경우는 땅이 얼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긴 팩을 굳이 박을 이유가 없어요. 제가 추천드리는 동계 팩은 핑거팩이나 아니면은 20cm 팩, 그리고 마지막 가장 최근에 나온 총알팩, 이 세 가지 팩을 추천을 드리거든요. 그중에서 첫 번째 먼저로 핑거팩을 먼저 보면은 대략 한 핑거팩 센치가 10cm에서 13cm 정도 돼요. 아주 짧은 팩이죠. 근데 동계 땅이 얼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박혀도 충분히 지탱을 해줄 수 있어요. 20cm 팩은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리는 팩인데, 이거는 일반적인 30cm 팩 있죠. 30cm 팩 아니면 이제 핑거팩보다도 조금 더 얇은 형태로 나오고, 특히 남쪽으로 오게 되면은 12월 정도 되죠. 그때 보통 땅이 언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강원도 얘기고, 실제로 남쪽에 오게 되면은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아직 12월 상태에서는 땅이 그렇게 단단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깊게 박히는 게 또 중요하고, 또 더 얇기 때문에 더 잘 박히게 돼요. 그래서 저는 주로 거의 20cm 팩을 사용을 해요. 단박으로 말이죠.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 총알팩 같은 경우는 20cm 팩과 그 핑거팩의 중간 형태 한 15cm 정도 되고, 가장 밑단 부분은 굉장히 얇고 중단 부분부터 굉장히 갑자기 두꺼워지는 그런 형태의 팩인데, 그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동계 팩 부분은 장박이 아닌 단박에 어울리고, 만약에 장박을 또 팁을 준다면은 장박은 40cm 이상의 팩을 무조건 박는 게 가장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자, 벌써 좀 늦게 왔기 때문에 저녁이 되어 가고요. 지금 현재 텐트 안의 온도는 지금 현재 영하 1.7도 되고 있어요. 이제 화목난로 불도 들어왔고, 그리고 순환도 시켰으니까 곧 난방이 이제 시작될 거예요. 금방 열 올라오겠죠? 자, 그리고 다음번 있죠. 다음번 저희 동계 캠핑 꿀팁으로 한다면은 바로 텐트를 선택할 때 스커트가 있는 텐트를 선택하는 게 동계에 유리하다고 하는 점입니다. 텐트 스커트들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 지금 볼 수 있는데 이 허브 쉘터 같은 경우는 이너 스커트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또 하나의 종류는 우리가 아주 흔하게 보는 종류인데 텐트 밑단 스킨에 설치가 돼서 외부 쪽으로 설치가 되는 거예요. 이 스커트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스커트는 바람이 불 때 특히 유용하거든요. 이게 바람이 불 때 외부의 찬바람을 어느 정도 막아주고요. 그 찬바람에 실려오는 먼지 그리고 눈들 있죠. 눈들까지도 어느 정도 커버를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난방에서도 굉장히 찬바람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좀 불리하죠. 그러니까 보통 스커트가 없는 텐트 같은 경우는 3계절 텐트라고 하고, 스커트가 있는 경우까지가 아마 4계절, 그러니까 동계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 텐트라고 보통 분류를 하거든요. 간혹 가다가 이제 폴컵은 어떠냐 하는 경우도 있어요. 폴컵은 스커트가 없는 경우가 좀 많이 있고요. 지면하고 스킨이 딱 붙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효과가 있지 않겠냐 하지만은 역시 스커트가 있는 게 조금 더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스커트 있는 텐트를 동계 캠핑으로 쓰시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저희가 항상 동계 난방 같은 거 있죠. 난방 같은 거를 말을 할 때 가장 강조하는 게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은 이 텐트에도 이 그라운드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죠. 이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하는 게 이득이 많다라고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동계에서 그라운드 시트는 참 이점이 많아요. 지면에서 올라오는 냉기도 막아주고요. 지면에서 또 올라오는 습기까지 막아줘서 결로도 막아줘요. 파쇄석 가루나 먼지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좀 더 막아주는, 그래서 좀 청결하게 실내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데, 보통 손이 더 가기고 이제 무게가 상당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 사용을 안 하는 거는 알고 있지만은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캠핑하는 동안에 그 수고로움 한 번으로 좀 더 쾌적하게 그리고 더 따뜻하게, 난방은 뭐 말할 거 없이 훨씬 좋아요. 저희도 특별한 경우 아니고 나서는 모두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저희는 이 동계 캠핑 꿀팁으로 이 그라운드 시트는 항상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이거 한이라고 온도 신경 안 쓰고 있는데 지금 34도 앞에 찍혀 있죠. 야, 지금 한겨울에 땀 흘리고 있어요 지금. 와, 요리하는데 진짜 너무 더웠어요. 야, 지금 아까 36도 찍고는 와, 진짜 도저히 못 버티겠더라고요. 지금 제가 옆에 화목난로하고 지금 장박형이죠. 이거 장박형 화목난로하고 옴니 230 동시에 틀어놨는데 저희 일반적인 단박에서도 지금 항상 이 세팅으로 다녀요. 저희는 이제 이렇게 오버스펙으로 갖고 나와서 굉장히 따뜻하게 동계 캠핑에 있다 보니까 오히려 집보다도 밖에 나와서 노는 게 좀 더 재밌어요. 현재 시간은 여기 보시면은 8시 정도 됐고요. 지금 밖에 온도계 하나 내놨었거든요. 8시의 온도는 마이너스 6.4도, 영하 6.4도네요. 아, 아까 밥 먹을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 대형 장비 두 개가 완전 난방을 풀로 돌리면서 실내 온도는 36도까지도 한번 찍어 봤어요. 이렇게 너무 더운 때 저는 벤틸도 열고 그리고 문도 열어서 온도를 조절했죠. 자, 이게 바로 저희의 동계 캠핑 꿀팁 중 하나입니다. 반드시 텐트 안은 좀 더 오버스펙으로 지금 난방을 해라. 이유가 만약에 지금 이 난방력이 부족하게 돼서 온도가 급감하게 되면은 추위에 그대로 노출되잖아요. 이때는 극복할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내 몸 자체에서 그 추위를 몰아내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렇게 오버스펙의 장비가 되면은 좀 더 지금 난방력이 필요할 때 더 난방력을 보태줄 수도 있고요. 너무 덥다 싶어도 지금 이렇게 벤틸이나 지금 아니면은 문 있죠. 문 같은 걸 열어서 지금 이런 온도를 떨어뜨릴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선택권의 문제잖아요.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위에 노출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동계 캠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꿀팁으로 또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간식이 막 완성되는데, 이거는 화목난로 위에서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간식이에요. 가래떡을 거의 튀기듯이 한 거고요. 그리들 같은 데 위에다 올려놓고 기름을 좀 많이 붓고 계속 튀기듯이 구워내면은 겉표면이 딱딱해지거든요. 그것은 그렇게 되면은 거의 완성이고요. 지금 이것을 여기 꿀이 있어요. 이걸 꿀을 이렇게 발라 먹으면은 되는 그런 간식이에요. 자, 이제 한번 마무리 해보려고 해요. 어차피 영하 두 자리, 영하 12도 이상 떨어지는 거는 지금 새벽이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시간 보면은 자, 11시거든요. 11시인데 현재 온도는 지금 31도입니다. 31도고 바깥 온도가 되게 중요하겠죠. 바깥에도 하나 놨었는데 여기 올려놨습니다. 지금 현재 바깥 온도는 영하 8.2도. 아직 깊은 저녁도 아니고, 새벽도 아니라서 영하 8도밖에 아니지만은 지금 이 난방이 완전히 오버스펙이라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
여기가 제가 잘 공간이고요. 제 밑에 있는 거는 바로 침낭이에요. 저희는 침낭을 이불처럼 펼쳐놓고 자거든요. 이불도 많이 쓰시긴 하지만은 동계 무슨 일이 만약에 발생을 하잖아요. 전기가 떨어진다거나 갑자기 난방력이 하락을 한다거나 이럴 때 이 침낭 같은 경우는 바로 펼쳐진 침낭을 바로 침낭 모드로 변경을 시키면은 이불에 비해서 훨씬 더 체온을 지키는데도 유리하고요. 여러 가지 상황을 극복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을 더 많이 주는 장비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이불보다는 이 침낭을 좀 더 선호를 하고 또 사용을 하시기를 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쯤 하고 또 내일을 위해서 자러 가보겠습니다. 내일 봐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지금 해가 뜨기 직전인 지금이 제일 추울 거거든요. 지금 현재 실내 온도는 영하 7도, 7시 12분 정도 됐어요. 이제 외부 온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뭐야. 오늘 최저 온도는 영하 13도입니다. 일단 추우니까 얼른 난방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제 동계 캠핑 마지막 꿀팁 한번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은 바로 화목난로를 꼭 사용해 봐라 해요. 화목난로는 진짜 동계 캠핑에서 약간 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실내에서 화목난로 불멍도 할 수 있고요. 또 요리도 되고 난방도 되고 또 감성도 갖고 들어올 수 있잖아요. 진짜 동계 캠핑이 200%, 300% 더 재밌어져요.
이게 좀 다루기도 어렵고 좀 이제 뭐 설치하는 거 이런 것들이 좀 애로사항은 있지만은 한번 설치하고 이 매력에 한번 빠져들게 되면은 동계가 아예 그리워질 만큼 확실히 이게 좀 재밌는 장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재밌는 또 그리고 이제 좀 기다려지는 동계 캠핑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이 화목난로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계속 두면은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자, 33도 정도에서 그만둘게요.
We keep talking forever, and I don't get where this thing goes.
이번 캠핑 내내 가지고 놀았던 이 화목난로만 정리하면은 철수 준비가 모두 끝납니다. 이번에는 저희 동계 꿀팁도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이 동계 난방 있죠. 난방도 진짜 효율 같은 거 아예 생각도 않고 원 없이 한번 해봤어요. 자, 저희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뵙죠.
Can't let go. We had our chances to patch things up again. I can't believe that you let it slip somehow.